난 네가 오는 걸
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
こんにちは。
전투가 기다리고 있다.
알았다. 저쪽에 적이 있다. 날 보지 못했겠지.
적이 내 근처에 내려온다. 감각을 믿어라.
한 명 죽었나봐, 친구들.
여기 백팩이다. 레벨 이야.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링 안으로 들어왔다. 믿음의 힘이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여기 이보 쉴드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레벨 이야.
킬 리더가 바뀌었군. <laughs> 얼마나 가나 보자.
이쪽에 적이 있어.
발사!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실드.
조심해. 다른 적이 공격하고 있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끝장을 냈군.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잘했어, 친구.
실드 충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내 둘뿐이 아니야.
우후, 당했어. 상태가 안 좋아.
적 쉴드를 부숴. 네 뒤를 따른다. 공격받고 있어.
하나 더 쓰러뜨렸다. 장전 중. 내 시야에
주전자전이라는 말이 있지. 지켜보겠어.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근데 전체를 잡았어.
꽤 강한 상대였어.
여기 디보션이야.
반은 쓸렸고 반 남았군.
조심해라. 새로운 킬 리더다.
실드 충전 중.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실드 충전 중.
아, 여긴 링 아니군.
빨리 빨리 빨리!
드론을 회수하겠어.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군. <laughs> 얼마나 가나 보자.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놀아보자. 점프 패드 던.
여기 실드 배터리야.
준비하시고 뛰세요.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저긴 누가 훑고 간 것 같군.
사출.
드론을 회수하겠어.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제작에 집중해야겠어. 미안해.
잠깐 제작하고 있다.
여기 경미한 탄약이야. 빨리 빨리 빨리.
둘뿐이 아니야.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여기 대형 보급품 상자가 있다. 이쪽을 조사해보자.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음 링은 아주 멀리 있다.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축복을 내려.
하늘에서 내려봐주지.
저기 보급품 상자다.
저 빨리 간다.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준비해. 적이다.
알겠다.
저쪽에 적이 있어. 신경 쓰지 마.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드론을 회수하겠어.
이쪽을 조사해보자.
기다려.
사출 시스템 가동한다. 놀아보자.
주변을 파악하자. 링이 가깝지 않아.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
이쪽이다. 가자. 링이 멀리 있다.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어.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저쪽에 적이 있어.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저쪽에 누가 있어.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죄다 링 밖이잖아. 안으로 들어가야 안전해.
쉬더라.
어이, 적이다.
알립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맛이 어떠냐?
케어. 최근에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총에 맞았다. 중이다.
하하, 사출 버튼 누른다.
실드 충전 중.
기다려.
공격받고 있어. 잠시 실드를
놀아보자.
아크스타 투척.
신이시여, 제게 눈을
내 눈은 하늘에도 있어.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엄호해줘. 시스템을 재부팅하지.
아크스타 투척.
조심해. 저쪽 멀리 적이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테르밋이 필요해.
이제 됐어.
공격받고 있어.
드론을 회수하겠어.
실드 충전 중.
괜찮아. 치료만 좀 하고.
부상 치료 중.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지도 잘 살펴. 다음 링까지 거리가 있어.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축복을 내려주셨군. 복제기가 내려온.
치료 좀.
총에 맞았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시작. 당했어. 아, 제대로 맞았어.
실드 충전 중.
우리 케이티의 아들을 도와줘야 하는지 확신이 안 서는군.
치료 중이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피닉스 키트 쓴다.
이쪽에 유용한 곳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부상 치료 중. 이쪽으로 가보자.
좋아.
점프 패드 던질게.
잠깐 치료 좀.
링은 멀리. 이쪽에 유용한 곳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놀아보자. 사십오 초 남았어. 팔에 엔진이라도 달린 거 아니면 슬슬 가자고.
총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이야.
이쪽으로 가보자.
실드 충전 중. 어이, 삼십 초도 안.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다.
제 시야의 축복을.
십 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 가자. 빨리!
저쪽에서 저 지점을 감시하는 중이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봐, 링이 움직이고 있어.
이쪽으로 가보자.
이곳으로 가보자.
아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다른 팀이 있어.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목표 발견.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
어때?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적의 쉴드를 부쉈다.
실드 충전 중이야.
적을 처단했다.
아하, 사.
드론을 회수하겠어.
쓰러졌다.
실드 충전할게. 체력 키트가 필요해. 실드 충전할게. 야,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배너 챙겼어. 포기할 순 없지. 적군대 세 개가 가까이 있다.
아니야, 됐어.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드론을 회수하겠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준비해. 적이다. 링까지 가까워. 육십 초 남았다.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 친구들. 나더러 업어달라는 건 아니겠지. 저쪽에 누가 있어. 저기 포털이다.
포털이 보이는군. 사격 개시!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끝났군. 챔피언을 죽였다. 한 놈 확인. 멀군.
나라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점프 패드야.
적분대 세 개가 근처에 있어. 조심하자.
일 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바로 저기야. 좋아, 가까워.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사십오 초 남았다. 거의 다 왔어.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아크스타 공격. 링까지 가까우니 준비해. 장전 중. 한 군데 전멸이야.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한판 붙겠어.
드론을 거두겠어.
공격 들어간다. 해. 공격받고 있어. 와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저 빨리 간다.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무언가 보이면 알려줄게.
장전 중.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재부팅한다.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